고향이 이제 충남 공주 마곡사인데 원래 그 이 천자문이나 어려서 이 명시모함을 좀 배웠습니다. 그 배운 그런 그걸 계기로 해서 대학원서부터 이렇게 연구한 지가 벌써 삼십 년이 됐습니다. 그 이태백 시 중에서도 이제 사람들 그 마음에 와닿는 그런 내용을, 내용을 담긴 시들을 갖다가 골라서 어 제가 한 백육십 수 정도 하고 산문도 이제 다섯 편 정도 이렇게 실었습니다. 고서에 나오는 전서, 초서 같은 것도 지금 이제 관심을 가지고 또 이백 그 시하고 같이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그 설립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사십 년 좀 넘어, 아, 올해가 사십 년입니다. 네, 그 지금 그 박물관에서 그 아주 특징으로 삼을 수 있는 것은 고문서, 고문서가 한 육천 점 정도가 있습니다. 옛날에 송종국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그 우리 박물관에 기증을 했습니다. 그 기증을 한 고문서가 아직까지 전부 다 이제 발표는 안 됐지만 그 발표되면 상당히 거기에 많은 그런 내용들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너무 악부시나 아니면 고, 고풍시 이런 데 너무 집중되다 보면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저 틀려지기 때문에 그걸 갖다 맞추기 위해서 이제 옛날 목차를 갖다 그렇게 하면서 어, 그 조금 유명하지 않은 시들도 포함시켜서 독자들이 다양하게 읽을 수 있도록. 이백은 워낙 성격이 호방하고 그리고 이제 뭘 갖다 매, 매임 없는 성격이라 자기가 짓고 나서 그걸 갖다 바로 이제 예, 누가 각 그걸 받은 사람이 보관하면 전해지는 거고 음. 그렇지 않으면 또 이한림 집의 서문에 그렇게 썼습니다. 십상기구라고 해갖고서 이백이 지은 시 중에서 당시 저술을 갖다가 십상기구라 해서 열 중에 여덟 아홉은 잃어버렸다. 그러니까 그걸 유추해보면은 지금 전해오는 것이 천수 정도 되니까 만수 정도 되지 않을까. 음. 친구들하고 마시는데 우연히 이제 이백시를 접하게 됐습니다. 접하다 보니까 아, 그 음주시가 워낙 거기 좋은 시들이 많습니다. 음. 그래서 뭐 우리가 잘 아는 그 장진주라든가 월하독작 같은 아주 유명한 그 이백, 이백이 음주시입니다. 음. 그래서 이 장진주에 나오는 그 평양 제후 차유락이요 해소 이름 삼백 배라 해갖고서 그 양 삼고 술을 잡아서 모름지기 하루에 한 번에 삼백 잔을 마셔야 되네 하고 허무한 기운을 내고 그런 저기가 아, 술하고 이렇게 연관되기 때문에 예, 이태백 그 시를 갖다가 한번 더 깊게 들여다봤습니다. 음. 그리고 또 그 제가 대학원 들어가고 그 허세욱 교수라고 아주 중문학자로 유명한 저 재작년에 아마 작고하셨습니다. 그분이 이제 <clears throat> 저한테 제가 이제 이백을 좋아한다고 하시니까 아, 그럼 한번 나도 이백을 좋아하는데 한번 연구해보면 괜찮겠다. 음. 청풍명월, 청풍 맑은 바람과 명월, 밝은 달은 불용 일전매락. 이 한 푼 들이지도 않고도 살 수가 있다. 그건 뭐 내가 즐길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서 이제 옥산자도 비인체라. 옥산은 그 중국에 있는 그 중국 서방에 있는 산인데 그 산은 옥산은 밀지 않아도 스스로 넘어지네. 그 이제 뭐냐면 술 취해갖고서 이백이 이제 술, 술을 취하고 난 뒤에 자기의 그, 그 감정을 갖다가 그 식구에다가 이제 이입시킨 겁니다. 근데 이건 간단히 이렇게 소개한 그런 식구들이 상당히 멋있는 그런 식구들이 오히려 사람들 마음을 갖다가 더 바꾸지 않을까. 수기가 구십일 년도에 됐으니까 그 일 년 전에 들어갔습니다. 그때는 홍콩에 들렸다가 중국으로 가서 한 이십여일 동안 머물렀는데 이 상해, 북경, 제남, 뭐 이제 항주, 곡부 같은데 여러 군데를 들렸는데 그 공식적인 일정이 끝나면 바로 저녁에 책방에 갑니다. 가갖고서 여기서 책을 구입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책을 한 열 박스 정도. <laughs> 책을, 이 책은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렵게 쓴 책은 아닙니다. 그냥 제가 미리 종, 좋아하는 그런 내용을 그냥 간단히 붙여갖고 한 거니까. 실제로 근데 산문 여기서 쓰면서 아, 산문을 좀 더 해야 되겠다. 산문은 어려운 산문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. 한번 제가 이 시보다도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그 이백 산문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완전히 해석해 놓으면은 아마 학계에도 괜찮을 음. 구름 위에, 위에까지 돛대를 걸어놓고서 재창이라. 그때 푸른 바다를 갖다가 싹 건너리라. 비록 지금 내가 이, 이 가슴속에 많은 근심이 있지만 이걸 갖다가 이 다 자기의 그 때가 되면은 내가 큰 포부를 갖다 펼치겠다는 그런. 그래서 아마 지금 그렇게 어려운 그런 난국이지만 그런 때를 갖다가 기다리면서 앞으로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.